와, 와, 날씨가 왜 이렇게 좋아? 예, 오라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야, 지금 이 서든 캘리포니아 날씨가 미쳤습니다. 예, 너무나 좋아가지고, 예, 아시다시피 여기 이제 미국, 예, 미, 미국뿐만이 <laughs> 아니라 이제 봄이 오지 않았습니까? 네, 봄이 오다 보니까 또 여기 이제 서든 캘리포니아 비도 이렇게 또 네, 많이 내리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아마도 어마무시하게 많은 이런 이제 wildflower, 예, 꽃 같은 것들이 네, 많이 나지 않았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네, 그러면은 저랑 같이 오늘은 예, 이 꽃 구경을 한번 <laughs> 네, 가보도록 해보자고요. 네, 여기 네, 이 서든 캘리포니아에 네, 굉장히 많은 이 park들이 있지만 state park라고 해가지고 이제 주정부에서 이렇게 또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이제 park들이 있거든요. 그 park들 중에 이 치노힐이라고 하는 이 park가 있거든요. 여기가 예, 이 wildflower들이 또 어마무시하게 또 네, 많이 이렇게 또 피었다라는 그런 이제 정보를 이렇게 또 네, 접해가지고 오늘은 저랑 같이 치노힐 State Park 가가지고 이제 꽃 구경을 한번 Let's get it 해보자고요. Let's go. 예, 그러면은 예, 이 치노힐 State Park 이렇게 또 간다고 하더라도 네, 굉장히 또 힘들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예, 오늘은 제가 여기 이렇게 딱 봐가지고 이, 아, 이 또 전기 자전거 있지 않습니까? 예, 전기 자전거 이렇게 예, 이 비티에스 이 버터 이 전기 자전거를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예, 이 전기 자전거 여기다가 예, 배터리를 잘 장착을 해 주시고요. 이, 이게 이렇게인가? 아, 아, 이, 이게 이렇게인가? 아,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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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 어, 이거 맞는데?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배터리 장착, 예, 이렇게 딱 하고, 그리고 전기 자전거를 이제 차에 넣으면 되는데, 오늘 제가 타고 갈 자동차는 바로 예, 저기 앞에 있는 도요타 프리우스입니다. 예, 오늘은 예, 제가 이 도요타 프리우스를, 예, 제가 또 이 도요타 프리우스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예, 프리우스 플러그인을 이렇게 또 타고 한번 예, Let's get it, 예, 해보자고요. 예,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네, 도착을 하니까 여기 근처에 이렇게 또 네, 맥도날드가 있어가지고 <laughs> 여기 맥도날드에서 예, 맛이난 예, 더블 치즈버거 이렇게 또 한번 네, 사가 볼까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산에 올라가면은 네, 또 배고플 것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예, 이게 맥도날드, 예, 이 드라이브 스루, 예, 맥도날드 이 더블 치즈버거 이렇게 또 가지고 예, 산에 이렇게 또 신나게 올라가 보도록 해보자고요. 예, 그러면서 치노힐 State Park에 왔습니다. 여기 이렇게 또 올라가면은 여기 안에 어마무시하게 멋진 wildflower들이 이렇게 또 많다고 하니까 저랑 같이 한번 올라가 가지고 얼마나 또 많은 꽃들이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네, 여기 이렇게 또 저랑 같이 이 꽃을 본 다음에, 네, 여러분들도 이제 또 주말이지 않습니까? 네, 주말에 여기 치노힐 State Park 와가지고 여기 뭐 산책도 하시고 뭐 하이킹도 하시고 꽃 구경도 이렇게 또 하면은 좋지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여기 치노힐 State Park가 여기 위로 올라가면은 이 입장료를 내야 하거든요. 한 십 달러 정도 네, 내야 하고, 네, 하지만 여기 입구 바로 앞에는 이렇게 street parking 할 수가 있기 때문에 street parking 하시고 예, 올라가시는 것도 좋고, 네, <laughs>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은 좋을 것 같으면서 어쨌든 저는 네, 이 비티에스 이 전기 자전거 타고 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예, 저는 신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페달을 밟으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예, 아무래도 네, 굉장히 많은 비가 내렸다 보니까, 야, 여기에 예, 풀들이 엄청 많아요. 예, 아직까지는 꽃은 보이고 있지 않고, 예, 올라가 가지고 이제 꽃 얼마나 또 많은지 예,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그래가지고 만약에 꽃이 많으면은 예, 또 주말에 예, 여기 치누 스테이트파크 놀러 오셔가지고 하이킹 하는 것도 좋지가 않을까, 예, 꽃 구경도 하면서 말이죠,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지금 이제 신나게 가고 있는데, 아, 꽃은 아직 없네요. <laughs> 예, 꽃은 아직 없습니다. 아, 이거 안에 더 깊숙이 들어가야지 이제 꽃이 보일라나? 예, 여기 이제 꽃이 간간히 있긴 있는데 막 엄청나게 많이 핀 것 같지는, 오, 여기는 또 많이 있네. 예, 우선 여기 이렇게 또 꽃이 있기는 있고요. 그런데 저기 안에 가가지고 막 노란 꽃이 막 반발한 거 뭐 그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있는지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꽃은 있긴 있습니다. 예, 꽃은 이렇게 있긴 있는데, 예, 막 엄청나게 막 눈에 띄게 아직까지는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예, 지금 오프로딩을 이렇게 또 해가지고 어느 정도 올라오기는 올라왔거든요. 예, 올라오니까 예, 꽃이 예, 이렇게 또 뭐 계곡이라고 해야 되나? 예, 이렇게 산과 산 사이에 캐년 사이로 이렇게 꽃이 있기는 있습니다. 예, 여기 야생화들이 이렇게 굉장히 멋들어지게 만발하게 이렇게 또 펴 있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 여기 이렇게 또 꽃들도, 예, 꽃이래. <laughs> 나비도 이렇게 또 날아다니고 있어가지고, 예, 굉장히 멋집니다. 와, 예, 이제 봄이다 보니까 네, 꽃들이 지금 막 예, 피기 시작을 하는 것 같거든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마무시하게 지금 네, 많이 핀 것 같지는 않고, 예, 어쨌든 예, 계속 한번 예, 저는 예, 제 전기자전거 타고 이렇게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 전기자전거는 이헐츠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또 있, 있지 않습니까? 네, 이헐츠라고 해가지고 네, 이 한국 회사에서 만든 이 전기자전거거든요. 네, 제가 이렇게 또 네, 제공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영상 찍으러 다닐 때 이렇게 또 많이 타고 다니는데, 예, 이 자전거 너무나 좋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헐츠 닷컴인가 이렇게 또 구글에 찾으시면은 예, 보실 수 있으니까 예, 자전거 너무나 좋더라고요. 후. 아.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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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엄청 높게 올라왔다. 후. 에, 어, 이 전기 자전거 힘을 이렇게 빌어가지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와, 우와, 경사 장난 아닌데? 우와, 이야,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와, 야, 이거 전기 자전거 아니었으면 절대 못 올라왔어. 와, 경사가 장난 아니다. 와, 이 전기 자전거로 배터리 힘으로 가는데도 이렇게 힘들어. 와, 근데 엄청 높이 올라, 올라왔어요. 후! 야, 계속 올라가 보자. 와, 진짜 높아. <laughs> 와, 장난 아니에요. 어. 와, 야, 이 언덕이 생각보다 굉장히 steep, 경사가 굉장히 지어, 져 있어가지고, 와, 저기 밑에서부터 계속 이렇게 또 올라왔거든요. 근데 올라오니까, 와, 여기가 아마도 이 근처, 이 근방에서는, <laughs> 예, 이 최고봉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야, 장난 아닙니다. 후! 예, 굉장히 높게 올라왔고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예, 이게 동산 같은데 동산이 아니라 은근히 꽤 높습니다. 꽤 높아. 후. 예, 제가 저 전기줄로 해가지고 여기까지 이렇게 또 올라왔거든요. 예, 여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우와, 와, 와, 여기가 정상 같은데? 오, 뭐야? 어, 이상한 벌레들이 이렇게 많아. 야, 되게 높지 않습니까? 제가 저기 밑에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온 것이거든요. 와, 장난 아니다. 예, 뱀 없기를 바라보면서. 어, 이거 구멍 같은 것들이 이렇게 많아. <laughs> 뱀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도망가야 되겠다. 아! 아! 와, 어쨌든 간에, 야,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예, 올라오면은 꽃이 더 많은 줄 알았거든요. 네, 그런데 여러분들 올라오지 마세요. 꽃 하나도 없고, <laughs> 예, 그냥 이런 풀들밖에 없네. 와, 야, 그런데 이렇게 높게까지 이렇게 또 올라오니까 기분이 기분이가 네, 또 그렇게 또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전기 자전거 아니었으면 <laughs> 여기 진짜 못 올라왔을 것 같아. 아, 정말 다행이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들고, 예, 그리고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예, 배터리가 아직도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어요. 어, 따봉. 예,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 아, 저는 햄버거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예, 여기에 자리를 잡아가지고, 예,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야, 이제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와, 너무 좋네. 야, 예, 자전거 여기다 두고, 예, 여기 앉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벌레가 많아가지고 제대로 앉을 수가 없네. 예, 우선 제 햄버거, 예, 햄버거, 예, 그리고 물 이렇게 딱 놔두고, 햄버거 두 개 샀거든요. 네, 치즈버거 두 개 샀는데 우선 하나만 먹으려고요. 네, 하나 먹고, 예, 더블 치즈버거, 예, 산에서 먹는 이 더블 치즈버거. <laughs> 야, 음, 음, 너무 맛있다. 아유, 벌레 없겠지 뭐. 아유, 야, 너무 맛있어. 야, 이렇게 산에서 햄버거 먹으니까 진짜 <laughs> 열 배는 맛있는 것 같네. 음, 야, 오늘 날씨가 진짜 미쳤다. 날씨 너무 좋다. 네, 여러분들도 네, 주말에 여기 놀러 오세요. 여기 하이킹 할 곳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네, 그리고 혹시 마운틴 바이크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마운틴 바이크 하러 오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 그리고 올라오실 때 저처럼 치즈버거 가져오세요. 너무 맛있다. 와, 이런 절경을 뒷바닥으로 해가지고 반찬 삼아가지고 지금 이거 딱 먹고 있는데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아, 너무 좋다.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네. 네, 어쨌든 예, 치즈버거 다 먹었습니다. 더블 치즈버거. 예, 이게 솔직히 말해서 이제 맥도날드의 근본적인 맛이죠. <laughs> 네, 더블 치즈버거. 쓰레기는 다 가지고 가시고요. 예, 꼭 가지고 가셔야 되고. 아, 맛있게 먹었으니까 이제 또다시 자전거를 타고, 예, 또 꽃이 어디 있는지 한번, 예, 가보도록 해보자고요. 오, 갑자기 또 일어나니까 어지럽네. 음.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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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위험해. 예, 저기 위에서, 예, 내려왔습니다. 야, 내려오는 도중에 이제 경사가 너무나 심하다 보니까, 예, 영상을 찍을 수가 없. <laughs> 아까 넘어질 뻔해가지고. 예, 어쨌든 이렇게 비포장도로에서 이제 포장도로 <laughs> 달리니까, 아, 그렇게 또 좋을 수가 없네요. 예, 기가 막히지 않나 생각이 들고, 예, 그러면서, 네, 뭐 꽃들은 있긴 있는데 막 어마무시하게, 네, 많은 것 같지는 않고, 이렇게, 네, 뭐 간간히, 예, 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기에 꽃도 있을까? 예, 저기 한번 가봐야 되겠다.
와, 여기 이런 데가 있네. 후. 와, 제가 저기 이제 포장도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조그만 간이길이라고 해야 되나? 네, 조그만 이 도로가 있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딱 오니까, 야, 여기 이렇게 또, 네, 멋들어진, 네, 페골라가 있습니다. 네, 그늘막이 있으면서, 네, 이렇게 이제 야생화들이 있긴 있는데, 예, 예, 야생화들이 있긴 있죠. 있는데, <laughs> 예, 뭐 여기 막 어마무시하게 막 펼쳐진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예, 뭐 여기가 오히려 더 많은 것 같네. 예, 노란색 꽃, 보라색 꽃, 흰색 꽃 이렇게, 네, 꽃이 이렇게 있는 게 아닌가 라고 이렇게 또 새겨 들고요. 야, 이쁘지 않습니까? 아, 노란색 꽃. 야, 이렇게 있고요. 예, 그러면은 여기서 좀 앉아가지고, 예, 좀 더 쉬어야 되겠다. 야, 근데 기분이 기분이가 너무나 좋습니다. 예, 이렇게 또 파크에 와가지고, 예, 자전거를 타면서 이제, 예, 꽃이 어디 있는지 이렇게 또, 예, 둘러보는 거, 이것도 또 굉장히 재밌네요. 여러분들 또 주말이지 않습니까? 네, 주말인데 뭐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이렇게, 네, 밖에 나오셔가지고, 여기 캘리포니아가, 네, 진짜 막 state park가 진짜 무지하게 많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state park, 네, 둘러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그러면서, 예, 아까 전에 <laughs> 예, 이 더블 치즈버거 하나 먹지 않았습니까? 두 번째 더블 치즈버거. 예, 여기서 먹는 게 딱이지 않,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보다 여기가 더 이쁜 것 같은데? 야, 여기 막 미-, 미-, <laughs> 풍이 미치지 않았습니까? 야, 이 풍이 진짜 대박이다. 예, 그러면서 맥도날드의 더블 치즈버거, 예, 이렇게 딱 해가지고, 예, 뭐 햄버거의 완전 기본 중에 기본, 예, 근본, 근본, 예, 근본자. 예, 이 근본인 이 맥도날드 더블 치즈버거, 네, 두 번째 거, 네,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더블 치즈버거에는 패티 두 장, 네, 치즈 두 장, 네, 그리고, 네, 양파 이거 채 썬 거, 네, 그리고 이 피클 이렇게 또 해가지고 기똥차지 않습니까? 음, 야, 경치를 반찬 삼아 이렇게 또 먹으니까 기가 막힌다. 네, 그리고 이 맥도날드에서 그냥 햄버거만 먹으면은 뭐 그렇게까지 뭐 살은 안 찐다고 하더라고요. 뭐 당연히 살은 찌겠죠. 많이 먹으면 <laughs> 무엇이든지 많이 먹으면 이제 살은 찌긴 찌겠지만, 그런데 이 맥도날드에서 이제 가장 좀 나쁜 게, 네, 프렌치 프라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햄버거만 먹는 거는 그나마 조금 괜찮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으면서, 네, 여러분들도 이제 주말에 state park나 이런 이제 공원에 가셔가지고 치즈버거 이렇게 투고해 오셔가지고, 네, 산 정상이나 이런 곳에서 한번, 네, 드셔보세요. 네, 기가 막힙니다. 너무 맛있어.
아, 이거 뭐야? 아, 장애물이다, 장애물. 야, 이거 물이 너무 많은데? 아, 일로, 일로 건너가면 될라나? 아하, 이거 왜 이렇게 깊어? 어, 이거 너무 깊은데? 와, 씨. 저, 예, 지금 저기 이제 꼬라지를 보니까, 예, 꽃 없을 것 같거든. <laughs> 저기 가도 이제 꽃이 없을 것 같으니까. 예, 저는 이제 여기서 제 여정을, 예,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여기 <laughs> 가봤자, 예, 다 풀떼기밖에 없을 것 같고, 예, 나중에 이한이랑 뭐 같이 그냥 자전거 타고 오든지, 네, 운동하러, 예, 그래야 할 것 같아요. 예, 뭐 어쨌든 간에 오늘은 이 치노힐 스테이트파크 이렇게 또 와가지고, 네, 이 야생화들 있지 않습니까? 네, 야생화들이 여기가 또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야생화를 보러 왔지만, 야, 그런데 이거는 또 되게 이쁘네. 예, 이렇게, 예, 멋들어진 이런 <laughs> 예, 좀, 예, 무섭게 생긴 뭐 야생화도 있기는 있지만, 그런데 대체적으로 뭐 어마무시하게 많지는 않다. 하지만 여기 오셔가지고 이렇게 저처럼 뭐 자전거를 타거나 뭐 하이킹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하이킹 이렇게 또 하는 그런 코스들이 이렇게 또 많기 때문에 저같이 맥도날드에 <laughs> 들리셔가지고 이 더블 치즈버거 이렇게 또 가지고 이제 가방에 넣어두시고 이렇게 또 올라오셔가지고 이제 드시면은 얼마나 또 맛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예, 어쨌든 간에 오늘도 제 영상 이렇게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